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역대하 30장입니다. 닫혀 있었던 성전문을 열고 부정으로 오염된 성전을 정화시켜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시작한 히스기야는 지난 수년 동안 주의 백성들이 지키지 못한 유월절을 대대적으로 기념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온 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유월절 예식에 초대를 했는데요. 북이스라엘을 초청했다는 것은 바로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전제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유월절은 첫째 달 14일이었지만 29장에서 확인한 것처럼 첫째 달 초하루에 시작된 성전의 정화 작업이 총 16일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규정한 첫째 달 16일, 14일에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성결해진 제사장들의 수가 적었기 때문에 원래의 스케줄을 따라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2절을 보면 히스기야는 지도자들과 온 회중과 의논을 해서 다음 달 14일로 유월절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울러 한 달 늦춘 또 다른 이유는 충분한 시간을 주어 모든 백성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율법에서도 정해진 날짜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 다음 달에 유월절을 지키라는 예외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 경우는 사람이 부정한 상태에서 유월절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만 해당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라 전체가 유월절 날짜를 변경해서 드리라는 규정은 없지만 아수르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를 회복하고 백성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향으로 율법을 재해석해서 결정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히스기야는 혼자서 결정하지 않고 온 백성들과 충분히 논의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을 따른 결정이었던 거예요.
왕의 명령을 따라 보발꾼들이 서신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전했습니다. 역대기에서는 북이스라엘이 BC 722년에 멸망당한 사실을 언급하지는 않지만 앗수르 왕의 손에 벗어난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멸망당한 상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열왕기와 역대의 관점이 약간 달라요. 열왕기서가 북이스라엘에 대한 정죄로 끝나는 것과는 달리 역대기는 북이스라엘을 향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앗수르에서 나라가 멸망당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잡혀갔던 사람들도 돌아오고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9절을 보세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의 대부분의 백성들이 이 히스기야의 초청 메시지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성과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아셀, 므낫세, 스불론 사람 가운데 일부가 예루살렘으로 넘어왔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 남유다에서는 왕의 명령에 한마음으로 순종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 때문이었습니다. 13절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히스기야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을 소집한 것인데요. 백성들은 무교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모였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는 설명이 필요합니다. 첫째 달 14일은 유월절인데요. 유월절 양의 도살이 첫날 저녁부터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예식은 첫날 저녁에 거행되었고요. 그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지켜지는 것이 바로 무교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두 절기는 흔히 하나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13절에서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고 모였다는 것은 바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15절을 보세요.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유월절 예식이 있기 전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자신들이 먼저 성결하고 그들의 자리에서 봉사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유월절이 한 달을 연기해서 드려지는 상황에서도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너무나 오랫동안 유월절 예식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된 문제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율법에 따르면 유월절의 제물인 양을 도살하는 것은 일반 백성들의 몫이었는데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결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양을 잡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학자들은 이들이 아마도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나섰던 거예요. 17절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그런데 이보다도 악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이 성결하지 않음에도 유월절 음식을 먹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위반한 경우에는 심한 징벌이나 병이나 죽음이 뒤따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소식을 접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셨습니다. 18절에서 20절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치셨더라. 백성들을 고치셨다는 말은 그 어떤 징벌이 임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율법이 정한 유월절의 축제가 마칠 때가 가까이 오자 축제의 분위기는 절정에 이르러 사람들은 절기를 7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성결한 제사장들도 충분했던 거예요. 모든 백성들은 즐거워했고 예루살렘에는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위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축복 기도가 하늘에 닿았는데요. 바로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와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회복시킨 신앙개혁 운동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원했던 히스기야 한 사람의 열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드려진 유월절이라 그랬을까요? 솔직히 하나님께 용납될 수 없는 실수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완벽함이 아니라 진정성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무엇인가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완벽함보다는 진정성 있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형편을 따라 섬기면 겨우 그만큼밖에 안 되지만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사랑하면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